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유수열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으시기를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신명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저희들이 한두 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일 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요. 내가 너희 앞에 둔 이 모든 복과 저주가 너희에게 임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내셨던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그것들이 너희 마음에 생각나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개역개정에는 이 부분이 기억나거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기억이 나거든. 여러분, 우리 가운데 회개의 시작은 바로 기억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그 탕자의 비유 너무나 잘 아시죠? 그 탕자가 그렇게 고생고생하다가 모든 가산을 탕진하고 그 다음에 그 돼지 우릿간에서 제일 먼저 생각난 것이 바로 아버지의 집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의 시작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 다음 단계가 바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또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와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에 따라 그분께 온 마음과 온 영으로 온 영혼으로 순종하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구절을 묵상을 하다가 야, 순종 또 순종을 해야 하나라는 그런 어려운 마음보단 여호와께 돌아왔다라는 그것이 바로 순종의 시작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아들이 언제 용서를 받았습니까? 돌아와서 다시 목욕 재개하고요, 열심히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정말 아버지 말대로 모든 것을 다 따랐을 때 그때 용서 안 받은 게 아니라 그냥 여전히 냄새나는 모습 그대로 돼지 우릿간에서 굴렀으니 얼마나 지저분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습 그대로 돌아왔을 때 그냥 안아주셨어요. 그냥 받아주셨어요. 예, 하나님의 용서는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수준까지 이르러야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는 게 절대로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어떤 자리에 있든 그 자리에서 그냥 돌아서기만 하면, turn around, 그래서 정말 주님을 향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저희를 받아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다시 시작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시면 그냥 문법적으로 얘기하면 조건절입니다. 너희들이 온 영혼, 온 마음과 그런 믿음으로 순종을 하면이라는 어떤 조건절이에요. 이러한 우리 가운데 주님께 돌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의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저희 가운데는 냄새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 가운데는 아직 죄의 흔적들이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모습들을 보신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정말 돌이키고 하나님을 향하는 그 마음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주님을 좀 향해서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시면 어떨까요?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는가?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사로잡힘에서 회복시키시고 너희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분이 너희를 쫓아내신 모든 민족들로부터 너희를 다시 모으실 것이다. 제 눈 가운데 정말 이렇게 확 두드려져서 보이는 것이 뭐냐면 회복입니다. 회복. 요즘 저희들이 간절히 바라는 것이 회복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모든 일상의 삶, 우리의 모임의 그런 모든 아름다운 예배들 좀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기도하는데, 물론 방역도 필요합니다. 예방도 필요하고요. 또 백신의 개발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 제일 먼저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온 마음과 온 영혼, 그러니까 전인격적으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돌아와서 회개하고 순종의 그러한 모습을 보일 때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요. 그 다음 단어, 아주 너무나 너무나 우리 가운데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모으실 것이다. 다시라는 단어예요. 또 한 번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멸망당하는 이유는 뭐냐면 언약을 저버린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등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그것을 끝으로 모든 인류의 역사를 마감하지 않으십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니다. 다시 한번 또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우리 가운데 아, 나는 이전에도 많이 넘어지고 또 회개하고 너무너무 많이 해서 이젠 하나님이 지치실 텐데, 아니요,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세요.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우리 가운데 용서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 그 자비와 긍휼은 무궁합니다. 무한합니다. 자녀를 향한 어머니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이기 때문에 바로 그렇습니다. 절대로 저희들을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다시 모으실 것이다. 이 다시라는 단어, 어게인, 얼마나 얼마나 우리 가운데 힘이 되고 소망이 되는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사 절 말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하늘 아래 가장 먼 땅으로 쫓겨갔다 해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희를 모아 돌아오도록 하실 것이다. 가장 먼 땅. 지금 경제적으로도 좀 어려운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워도 되는가? 이거의 소망이 끊어지는 삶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멀리 멀리 갔다고 생각되는 그런 분들, 또 우리, 우리 삶에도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설사 그렇게 가장 먼 땅으로 쫓겨갔다 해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 너희를 모아 돌아오도록 하실 것이다. 다시 그 자리예요. 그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는 자리고요. 순종의 자리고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우리의 높아졌던 것들, 우리의 교만했던 것들, 인간의 힘으로 과학의 문명으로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바로 그런 땅입니다. 항상 과실이 맺혀지고요. 항상 물이 풍족한 땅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을 바라보아야만 했습니다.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요, 늦은 비 이른 비가 내려야만 그래야 땅이 부드러워지고요. 그리고 나중에 추수할 때도 그 이른 비가 내려야만 그래야 곡식들이 열매를 맺는 그러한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 땅에 있는 우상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정말 그 우상들이, 그 이방 민족들은 우상들이 비를 내려준다고 생각했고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따르기보다는 그 이방 민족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쫓아 그들의 농경 문화를 배우고 우상 숭배 문화를 배웠던 것입니다. 오늘날 저희는 세상을 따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아니요. 하나님이 그거 야 잠깐 멈춰 라고 말씀하세요. 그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러한 어떤 스탑의 시간을 주신 거예요. 이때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바라봐야 하고요. 우리 삶 가운데 어그러지고 구부러진 모든 것들을 돌이켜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모아서 돌아오도록 다시 한번 모으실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고요. 오 절 육 절은 너무너무 읽기만 해도 힘이 되는 그런 구절입니다. 그분은 너희를 너희 조상들이 차지했던 그 땅으로 데려오실 것이고 너희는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분은 너희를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이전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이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마음과 너희 자손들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시고 너희가 그분을 너희 온 마음과 온 영혼으로 사랑하게 하셔서 너희를 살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특별히 이 육 절 마지막 부분에 너희를 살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고 정말 보람있고 의미 있는 삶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것이 말씀이세요. 그래서 우리를 진짜 복된 삶으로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 그냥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그 삶 가운데는 마지못해 사는 삶이 있고요, 죽지 못해 사는 삶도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죠. 하나님은 저희들이 그렇게 살기를 원치 않으세요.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원래 계획하셨던 그런 아름다운 에덴의 축복을 누리는 그러한 삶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돈이 많으면요. <laughs> 또 내 이름이 높아지면, 나에게 어떤 지위가 주어지면, 예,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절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정말 온 마음과 영혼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러면 저희들 가운데 하나님이 저희를 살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또 이전처럼 똑같이 어떤 삶의 굴레와 무거운 짐 가운데 허덕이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드리고요, 가벼운, 내 짐은 쉽고 가볍다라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정말 우리 가운데 의미 있고 기쁨, 감격이 넘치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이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진정한 아름다운 선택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주실 것이고요, 인도하실 것이고요, 격려하시고 세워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